엄마. 또 꿈속에서 아빠가 나를 데려가려고 했어요. 그 말을 남긴 채 딸이 덜덜 떨며 다시 잠들었다. 어둠 속에서 딸의 식은땀을 닦아주던 63세 한의사 김정희 원장은 무거운 숨을 삼켰다. 시계를 보니 새벽 2시 43분. 오늘도 정희는 단 한 시간도 제대로 잠들지 못한 채 딸을 지켜보다 그대로 밤을 새웠다. 이대로는 안 돼. 뭔가 잘못됐어. 바로 그날 밤, 정희는 평생 외면해왔던 한 사건을 떠올렸다. 그리고 그 사건이 수면을 망치고 딸의 정신을 갉아먹고 있는 진짜 원인일지도 모른다는 불길한 예감을 느꼈다. 2. Conflict, 모두가 노인네 헛소리라며 무시했다. 김정희 원장은 37년간 사람들의 통증을 어루만진 노련한 한의사였다. 하지만 몇 해 전부터 그녀는 자꾸 꿈과 현실이 뒤섞이는 현상을 겪기 시작했다. 이상하게도 잠들기 전 특정 부위를 지압하면 고통스러운 꿈이 줄어들고 몸의 피로도 확연히 풀렸다. 그녀는 이를 연구하고 기록으로 남기기 시작했다. 특히 별표 별표 발뒤꿈치와 귀 뒤쪽의 용천혈과 풍지혈 별표 별표를 동시에 자극하면 깊은 수면에 빠지는 환자들이 늘어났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학회에 발표했을 때 돌아온 건 조롱뿐이었다. 무슨 지압이 수면제를 이긴다는 거야? 정신 차려, 김 원장. 노인네가 나이 들더니 미신에 빠졌군. 심지어 몇몇 환자들도 잠 못 자는 게 지압 때문이라며 병원을 떠났다. 결국 병원도 위기를 맞았고 딸까지 불면증과 환청에 시달리며 우울증 진단을 받았다. 정희는 모든 것을 잃고 있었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다. 3. 트위스트, 사라진 남편의 비밀, 그리고 지압법의 진짜 힘. 딸의 이상한 꿈은 항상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다. 아빠가 자꾸 어딘가로 끌고 가려고 해요. 정희의 남편은 15년 전 수면 중 심장마비로 사망했다. 하지만 그날 밤 딸이 딸이. 혹. 정희는 남편의 사망 당시 의료 기록을 다시 확인했다. 놀랍게도 남편은 사망 직전 발바닥에 강한 압력이 가해졌다. 그렇다면 이 지압법이 잘못 사용되면 생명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뜻이야. 하지만 반대로 올바르게 사용한다면 생명을 되살릴 수도 있다는 뜻이기. 정희는 딸과 함께 수면 지압법을 새롭게 정비했다. 용천혈과 풍지혈을 눌러주되 호흡. 처음 며칠은 효과가 없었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딸의 얼굴에 변화가 생겼다. 눈 밑. 엄마. 아빠가 마지막으로 웃으면서 떠났어요. 이젠 괜찮대요. 딸은 그날 밤 처음으로 꿈에서 울지 4. 레슨, 당신도 이 지압법으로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김정희 원장은 이후 자신이 30년 넘게 연구한 황을 불면증으로 20년간 약을 복용하던 50대 남성, 지압 시작 후 자살 충동까지 호소하던 20대 여성, 지압 2주 후 고혈압과 수면장애를 동시에 앓던 70대 여성, 숙면과 안정. 이건 단순한 지압이 아닙니다. 몸과 마음이 다시 연결되는 길입니다. 잠이. 카메라. 자기 전에 딱 5분만 발뒤꿈치와 귀 뒤를 따뜻하게 눌러보세요. 수. 그리. 한. 압정 당신도 오늘 밤부터 실천해보세요. 지금 당장 용천혈과 풍지혈을 5분간 눌러보세요. 수면제보다 깊은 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